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모텔 황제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요, 충남 서산에 입지하고 있는 모텔 매매 물건 현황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브리핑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 모텔은 충남 서산에 입지하고 있고요. 네, 물건 번호는 여러분 118259번에 해당되는 물건입니다. 네, 사용 승인일은 1997년 7월 22일 날 사용 승인을 받으셨고, 지하 1층부터 지상 4층까지 이루어졌고요. 대지 면적 327평, 연면적 297평입니다. 매가 14억에 현재 중개시장에 나와 있고요. 소유권자께서는 직영 중이십니다. 최대 융자 11억, 현재 융자는 5억이고요. 따라서 실인수가 3억으로 본 모텔을 매수하실 수 있겠습니다. 월 매출 2,300만원, 네, 매출 좋죠? 네, 2,300만원씩 꾸준히 형성되어 있고요. 객실 28개, 주차는 327평이니까 주차는 충분하겠죠, 여러분들? 예. 용도 지역은 자연 녹지 지역입니다. 네, 공시지가는 2018년 기준 한 평당 74만 9,752원에 형성되어 있는 충남 서산에 있는 모텔 매매 물건 현황이고요. 네, 한 걸음 더 들어가서 물건 분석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본 물건은 어떻습니까? 네, 딱 보시면은 여러분들, 매가가 상대적으로 좀 저렴하게 나왔다. 시설은 평균 정도 되겠다. 네, 평균 이하면 이하지 평균 이상은 아니다. 우리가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죠? 네, 그러니까 대지는 327평, 굉장히 주차장이 넓기 때문에 편안하시고요. 본 모텔은 산업단지 인근에 입지하고 있습니다. 입지하고 있어요. 따라서 출장 오시는 손님들, 이런 손님들이 좀 많이 오실 수 있는 그런 입지 조건을 갖고 있고요. 또한 좋은 게 뭐냐면 인근에 모텔이 없어요. 그래서 인근 독점 상권을 현재 누리고 있습니다. 인근에 독점 상권을 누리고 있고요. 따라서 이제 객실이 우리가 28개이지 않습니까? 네, 객실이 28개인데요. 그 중에서 현재 소유권자께서는 현재 장기방을 받고 계시는데, 이 장기방이 현재 몇 개가 있냐면 한 20개 정도, 이렇게 장기방을 받고 나머지 8개 가지고 일반적인 대실 손님이나 일반적인 숙박 손님을 이렇게 받고 계시겠죠. 네, 그래서 장기방은 한 달에 55만원에서 75만원씩 이렇게 인원수에 따라서 방 크기에 따라서 최하 55, 많게는 75만원까지 현재 받고 계시고요. 예, 리모델링 시 본 모텔을 리모델링 하시게 된다면 월 객실 28개지 않습니까? 4천만원, 4천만원 이상 가능한 그런 모텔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리모델링을 얼마를 투자를 해야 되냐, 우리가 또 그런 것도 한번 판단을 해 보셔야 되겠죠. 네, 그래서 여기는 모텔이 막 경쟁이 심한 데가 아니지 않습니까? 예, 경쟁이 심한다면 리모델링을 한번 하실 때 타 경쟁 업소에서 따라오지 못할 정도의 투자 자금을 투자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죠? 예, 조금씩 조금씩 여러 번 투자하시는 것보다 한 방에 좀 대담하게 투자를 하셔서 타 모텔에서 시설을 절대 따라오지 못하게끔 그렇게 투자하시는 게 일반적인 건데요. 본 모텔은 뭐 독점 상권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경쟁에 의한 시설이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러면 시설을 어디에다가 포인트를 맞추어서 시설을 해야 될까요? 네, 고객 손님이 효용을 느낄 수 있는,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그런 리모델링을 실시하면 되겠죠. 그렇죠. 네, 그래서 모텔 황제가 예상하기에는 한 2억 5천에서 3억 정도 투자하시면 훌륭하다. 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해당 모텔은 이제 자연 녹지 지역이 있지 않습니까? 예. 자연 녹지 지역이 용도 지역이 바뀌게 되면은요, 주거 지역이 될 수도 있고요. 주거 지역이 될 수도 있고 상업 지역이 될 수도 있죠. 예, 상업 지역. 만약에 용도 지역이 상업 지역으로 바뀐다면 이 땅은 대박나는 땅이죠. 그렇죠? 네. 자연 녹지 지역인데도 한 평당 지금 올해 74만 9천 원 정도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데, 상업 지역으로 이게 용도 지역이 변경이 되면 보유 기간 동안 지가는 엄청나게 상승될 수 있고, 대지 또한 327평이기 때문에 지가 상승률에 대한 시세 차익도 누릴 수 있는 모텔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 더 팁을 드리면은요, 여러분들, 지금 해당 모텔의 인근에 모텔이 없습니다. 네, 독점 상권이죠. 네. 그렇다면 인근에 이렇게 연면적이 큰 건물이 별로 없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름에는 덥고요. 네, 직접 직사광선을 받으니까 겨울에는 상대적으로 춥습니다. 겨울에는 맞바람을 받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냉난방비 냉난방비가 타 모텔에 비해서 필요 경비가 더 들어갈 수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바람막이가 없으니까 옆에 모텔 있고 건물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러한 모텔은 여러분들 객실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소요되는 경비는 더 많이 든다는 거. 따라서 해당 모텔 객실이 28개이지 않습니까? 이 정도가 어떻다? 딱 좋은 객실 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당 모텔은 여러분들 초기 창업자 여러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창업자 여러분들이 이러한 모텔을 굉장히 좀 두려워하세요. 이런 모텔을 들어가서 리모델링까지 해서 내가 과연 그 리스크를 내가 감수할 수 있을까? 그래서 보통 매가도 좀 낮고 리모델링도 다 되어 있고 꾸준히 매출이 오르고 있는 그런 모텔을 많이 선호하시는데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리스크가 있는 만큼 수익률은 더 높아지죠. 그렇죠? 네. 리스크가 높아진 만큼 수익하고요. 리스크는 위험하고는 비례관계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평균적인 수익률과 평균적인 리스크가 있다면 해당 모텔은 리스크는 상당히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초기에 투자 자본을 투자를 하셔야 되니까 리스크는 있지만 여러분들이 그 리스크만 감수할 수 있다면 수익률은 어떻습니까? 더 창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해당 모텔의 리스크를 살펴봤을 때에는 본 물건을 과연 리모델링을 했을 때 매출이 상승하느냐 상승하지 못하느냐, 이게 가장 큰 여러분들이 안고 있는 리스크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 리스크를 감소시킬 수 있는 요인이 있지 않습니까? 산업단지 인근에 입지하고 있기 때문에 고정수요. 고정수요를 어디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장기방이 꾸준히 이렇게 있다는 게 고정수요죠, 여러분들. 그리고 유동수요. 유동수요. 해당 모텔은 대실을 많이 받아서 매출을 올리는 그러한 상권은 아닙니다, 여러분들. 하지만 리모델링을 해서 장기방을 다 퇴실 처리하시고요. 그렇게 하면은 지나가다가 대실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어느 정도 매출을 어느 정도 대실해서 매출도 올릴 수 있고, 이런 고정수요나 유동수요, 이러한 손님들을 장기방으로 유치를 해서 매출을 올리는 게 아니라 일일 숙박비를 받아서 매출을 올릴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인근의 독점 상권, 이 두 가지가 리스크를 감소시킬 수 있는 요인에 어떻다? 충족이 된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큰 리스크를 가지고 초기 창업자가 하실 만한 모텔이라면 모텔 황제가 권유하지 않겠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해당 모텔은 매가 대비 실인수가에 그리고 초기 투자 자본에서 리모델링까지 비용을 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큰 리스크를 안고 가는 모텔은 아니다. 이렇게 사료되는 물건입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이제 모텔을 운영하시다 보면은요, 가장 큰 벽에 부딪히고 운영을 하시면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 바로 뭐냐면 이 주차장입니다. 여러분들 주차장. 주차. 주차. 여러분들 주차장 업무가요, 업무의 50% 이상을 차지합니다. 카운터에 앉아서 우리가 키탭 모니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주차장 모니터가 있지 않습니까? CCTV 모니터. 그러면은 우리가 평상시에 긴장을 늦추지 않고 두 모니터를 주시를 해야 되는데요. 손님이 주차장으로 차가 들어옵니다. 그럼 CCTV로 우리가 주차장을 먼저 확인해야 되겠죠? 네, 그 손님이 어떻게 주차를 하는지 정확히 파악을 해야 됩니다. 차량을 잘못해서 주차를 하게 되면 키를 받아서 주차를 바르게 해놓고 손님한테 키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A 주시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손님이 몇 분인지, 저 손님이 대실 손님인지 숙박 손님인지, 남자가 한 분인지, 일행인지, 아니면 혼자 오셔가지고 비즈니스로 오신 손님인지 우리가 CCTV를 보고 판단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주차장이요. 여러분들 이렇게 주차장이 좀 넓고 인근에 독점 상권이고 산업단지에 형성되어 있는 이런 모텔은요, 여러분들 주차장을 별로 할 일이 없어요. 주차장이 워낙 넓기 때문에 주차장 업무에 큰 지장이 없습니다. 초기 창업자 여러분들이 손님을 받게 되면 아, 별거 아니다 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손님이 밀집되어 들어오는 시간이 있습니다. 언제 많이 들어옵니까? 이제 저녁에 5시, 6시, 7시 이 시간 중에 밀집되어 가지고 어느 날 갑자기 30분 만에요. 이 30분 만에 숙박에 한 10개씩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30분 만에 숙박에 10개가 들어온다. 3분에 하나씩 숙박 손님이 들어오시는 거예요. 주차장 순간적으로 마비가 돼버립니다. 이 손님 어디에다가 객실을 팔아야 될지도 잘 몰라요. 그럴 때에는 돈도 안 받고 키를 주는 경우도 있어요. 나중에 정산해 보면 어떻습니까? 4만 원이 모자라죠? 예. 그렇게 정신없을 때가 있어요. 그렇게 한번 여러분들이 경험을 하시면 아, 숙박업소가 괜히 수익률이 높은 건 아니구나. 역시 경험이 필요로 하구나. 또 그때가 되면 모텔 황제가 생각이 나겠지요. 네, 어렴풋이 생각이 납니다. 그러면 다시 유튜브에 들어와서 모텔 황제 강의를 들어보고 또 학습 효과를 또 높이겠죠, 여러분들. 네, 그래서 초기 창업자 여러분들, 그리고 좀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요, 꼭 밀집 상권만 좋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지가가 얼마냐, 앞으로 시세 차익을 누릴 수가 있느냐, 그거는 항상 미래의 불확실성입니다. 여러분들 인근에 호재가 많아도요, 여러분들이 모텔 관리를 제대로 안 하면 매출은 하락하게 돼 있겠죠. 호재가 많아도 매출이 하락된 물건은 여러분들 제값을 받고 매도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모텔이 인근의 독점 상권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여러분들의 지가 상승률은 크게 기대할 수는 없겠지만 보유 기간 동안 여러분들이 착실하게 성실하게 관리하시고 매출을 꾸준히 상승시켜서 올려만 놓으신다면 오히려 이런 모텔이 여러분들 시세 차익을 누릴 수 있는 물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포인트를 여러분들이 상업지역이냐 아니냐, 또는 객실수가 몇 개냐, 그죠? 대지 면적이 몇 평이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요인은 뭡니까 여러분들? 그렇죠. 월 매출이죠. 네, 월 매출이 가장 중요합니다. 매출이 좋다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수익률이 나온다면 나머지 기타 부분에 대해서 요건이 다소 충족하지 못하더라도 그러한 물건을 여러분들이 예의주시하시면서 임장을 보셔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부동산은 100% 내 마음을 충족시키는 물건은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만들어 가셔야 됩니다. 85%만 충족시킨다면 15%는 여러분들이 만들어 가시는 게 바로 부동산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특히나 모텔은 수익형 부동산이기 때문에 더더욱 만들어 가셔야 된다. 네, 이렇게 강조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텔 황제였습니다.